<clears throat> 나이를 이제 먹은 것 같은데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계속. 오늘은 니트 하나 입고 그 위에 아티팩츠 셔츠를 착용을 했습니다. 또 뭘 착용할 거냐면은 생각해보니까 얘랑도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리포터 베스트. 그래서 입어봤는데 나쁘진 않았어요. 나쁘지도 않고 색상이 조금 다르다는 점? 이제 그거 제외하고는 뭐 다 괜찮아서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착용을 하는 것 같아요. 매번 셔츠랑만 착용을 했는데 셔츠랑 착용하면 어깨가 되게 좁아 보여서 좀 꺼려했는데 이렇게 착용하니까 또 괜찮은 것 같아요. 날씨가 좀 추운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착용을 했고, 바지는 이렇게 오랜만에 twisted belted 팬츠? 진은 아니고, 그리고 벨트를 맸습니다. 좀 뭔가 디테일이 많죠. 착용하고 오늘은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두두 뭔가 정신도 없이 선이 많은 듯한 느낌? 머리도 이렇게 됐나 하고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출근. 예, 미쳤어. 껍데기라면. 우리의 목적지는 여기. 근데 몸이 너무 안 좋은데 갑자기? 열나고 갑자기 땀이 나네. 못 먹는 거는 다 못 먹잖아요. 다 못 먹으면.
그러니까 생식이 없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짠.
혜정이. 혜정이.
혜정이 좀 새까맣다.
감자. 일단 해장부터 하는 걸로 할게요. 머리가 너무 아프네. 아우. 짠. 그라더스에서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헤헤. 감사합니다. 평소에도 친구들이 사용하는 이제 브랜드라서 알고 있었는데 선물을 보내주시니 잘 착용을 해볼게요. 제가 선택한 거는 블러처? 벤타? 맞나? 약간 그런 더비 슈즈를 선택을 했어요. 사이즈는 42와 2분의 1, 275죠. 더 큰 사이즈를 해도 될 뻔했어요. 뭔가 되게 발볼이 좁게 나왔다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VD랑 뭔가 비슷한 느낌이 들긴 하던데 완전 느낌이 다른 신발인 것 같아가지고 이 블러처로 선택을 했죠. 이게 뭔가 얘가 조금 더 포멀하게 여기저기 착용을 더 할 수 있을 것 같고 VD는 뭔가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 제가 느끼기엔 그렇습니다. 뭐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따라 오늘은 처음 보는 옷을 또 착용을 했죠. 아웃스코프 저번에 그 SS 갔었는데 그때 제일 예뻤던 옷인 것 같아가지고 그때 99% 할인 쿠폰이 있어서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 되게 소재가 좀 특이하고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소재고 카라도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카라죠. 이런 부분에서 또 절개를 한번 줘가지고 예쁜 것 같아요. 저도 쿠폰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laughs> 방법을 몰라서 첫 번째에선 다 놓쳤고 품절됐었고 reorder 된 거를 저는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한 2,400원 주고 구매를 했죠. 2,400원이면 뭐 어디 가서 뭐 아무것도 못 사는 돈이죠. 요즘 2,400원이면 과자 살 수 있나? 아, 뭐 포카치 같은 거 살 수 있긴 하겠다. 이렇게 착용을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덥다. 날씨가 너무 덥네요.
나오기 싫었는데.
걔가? 그건 어떻게 알아?
봤어? 이도현이랑 사귀는 거?
사귄다고 하더만. 나 빼고 다 연애하는 거지 뭐. 내 거 아니, 내 거 아니야 이거.
네 거야, 그거.
<laughs> 더러워. 단백질.
존맛, 존맛.
짠.
엎어서 너무 나이가 있어 보여.
막 없냐고 누구 없냐 이랑 그럴까?
내 스타일 아니야. 몰라.
다 잘 마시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오늘.
안 취한다고?
그치?
근데 원래는 스팸이랑 계란 후라이를 주거든?
그치. 노른자 있나?
내 기분 좋게 하는 거고 나 이거 개뿌족하고 내 어차피 내 포트폴리오 쌓는 거고. 저는 이제 상품권을 보내줬어.
나한테도 보냈어. 우리 축가했다고. 너 보냈잖아.
아 진짜?
어.
축가 괜찮았어요?
그래가지고 아
모르지. 우리는 모르지. 개 떨렸는데 나 진짜.
근데 또 거절하면은 경원 입장이 좀 그러니까.
맞아. 나도 그래서 고맙다. 잘 쓴다고 하고 받았어.
해장, 짜파게티, 부추김치. 얼굴이 괜찮나? 오늘은 밖에 나가서 놀 거거든요. 놀기 전에 영상을 하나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봄에서 거의 요즘은 반바지를 입고 나갈 정도로 날씨가 많이 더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옷장 정리도 조금 할 겸, 그리고 많은 분들이 garment care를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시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의류 매장에서 한 2년 반 정도 일을 했었고, 전공도 어쨌든 약간 의류 쪽으로 소재를 제가 전공이다 보니 이제 조금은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진 않지만 조금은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물어봐 주시는 것 같고요. 그래서 어떻게 케어를 하는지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 옷장인데 저는 옷장 정리를 제가 하고 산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정리가 안 돼 있죠. 코트도 아직까지 그대로 있고. 그래서 이거를 좀 정리를 하고, 정리까지는 모르겠고 일단 옷장 정리는 갑자기 또 하기 싫네요. 하기 싫으니까 일단 옷장 정리는 말고.
아마 제일 많이 착용하는 건 티셔츠랑 니트 종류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니트들은 무조건 폴딩을 해서 보관을 합니다. 니트 종류들을 옷걸이에 걸어서 보관을 하게 되면 어깨가 많이 처지고 늘어나더라고요. 형태 보존이 잘 안 돼가지고 저는 무조건 니트들은 폴딩해서 보관을 합니다. 이제 아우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걸어서 보관을 하는데, 이제 얇은 옷걸이보다는 그 브랜드에서 주는 그런 어깨가 막 이만큼 된 옷걸이를 주로 사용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드라이 클리닝이랑 이제 세탁법에 대해서도 진짜 많이들 물어보시던데, 좀 좋은 티셔츠나 좀 오래 입고 싶은 티셔츠들은 손빨래를 주로 하는 편이고, 그리고 그냥 맨날 내복처럼 입는 옷들은 무조건 저기 세탁기에 넣어서 돌려버립니다. 이제 이런 니트 종류들은 사실은 자주 되게 세탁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저는 좀 귀차니즘이 심해서 드라이 클리닝을 잘 안 맡기고 찾아오는 것도 너무 힘들고 비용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서 저는 조금 계절이 바뀌거나 그럴 때 좀 애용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저는 그렇게 드라이 클리닝을 조금 하기 귀찮거나 이제 옷에 조금 케어를 하고 싶을 때 이 제품을 사용을 하는데, 이번에 함께 하게 된 브랜드인 르주르입니다. 르주르 드레스 퍼퓸인데 되게 향이 좋아요. 이게 두 가지 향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선택한 향은 플뢰르 코롱이라는 향입니다. 두 가지 모두 좋았지만 저는 패키지가 이게 더 블랙이라서 예쁜 것도 없잖아 있었고, 향도 제가 더 선호하는 향이라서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되었고, 어제 또 제가 외출을 해가지고 음식점 냄새가 배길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되게 드라이 클리닝 하기도 애매하고 그럴 때는 저는 항상 뭘 뿌리지? 라는 생각을 고민을 많이 했는데 향수는 뭔가 좀 거창한 것 같고, 그래서 어제 착용했던 아우터가 있는데 이렇게 뿌리면은 굉장히 기분 좋은 향도 나고 음식점 냄새가 없어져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즘 이 제품으로 옷 케어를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1+1 행사를 하고 있기도 하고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도 구매를 할 수 있어서 좀 간편하게 이제 선물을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렇게 태그가 있는데 이렇게 옷장이나 신발장에 넣어서 향이 조금 옷장에 좋은 향이 나게끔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옷을 관리하기에. 그러면 저는 이제 옷을 착용을 하고 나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어제 입으려고 했던 거를 오늘 입을 생각입니다.
티셔츠 작년에 그 포터리 광고에서 받았던 그 티셔츠인데 이거는 좋아요. 근데 지금은 이너로밖에 착용하지 못할 만큼의 낡음? 사용감? 그렇고 오늘 이걸 입을 건데 밖에 더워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들고 나갔다가 추워지면 입을 생각입니다. 호이트에서 레더 반바지가 나와가지고 그거를 저는 받았어요. 이렇게 레메드 벨트도 하나 내줬고 요즘 이거 자주 활용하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주머니도 있고 뒤에도 주머니가 있고 그런 바지입니다. 되게 사이즈가 넉넉하게 나와서 라지 사이즈이긴 하지만 여름에 잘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전 이렇게 착용하고 또 드레스 퍼퓸을 뿌려주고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다리가 되게 짧네. 바지가 좀 길어가지고 좀 올리면 나을 텐데 원래 짧게 돼요, 다리가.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 르르르 벨트 이렇게 착용을 했고 아직 좀 더워요 지금. 근데 어차피 또 저녁 되면 추울 거가 분명하기 때문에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 저 뒤에 보이는 쓰레기를 오늘 좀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이 곰이 뭐길래 사람이 이렇게 많나? 꽃이 다 졌어.
근데 진짜 덥다.
마오님.
얘들아, 찍었으면 빠지자. 뭐하냐고 지금.
커피 먹자.
어?
커피.
아, 좋아 좋아 좋아.
있다.
어제도 삼겹살 먹고.
되게 맛있는데? <coughs> 오늘은 출장 가는 날이에요. 이 위에 제품은 예전에 코스에서 한 4년 전에 구매했던 것 같고, 예전에 구매했던 거죠. 그냥 아노락인데 옆에 이렇게 트임도 있고 주머니도 있고 출장 가기에는 괜찮은 옷인 것 같아서 착용을 했어요. 그리고 이번에 그 호이트에서 나온 자켓인데 제가 예전부터 착용하는 옷이랑 똑같은 디자인인데 이번에 이렇게 후드도 달렸고 뭔가 이것저것 디테일이 추가가 됐더라고요.
개인적으로 후드를 떼서 입는 걸 좋아하긴 하지만 오늘은 출장 가는 날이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착용을 해봤습니다. 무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달려 있어서 실루엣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바지는 요즘 자주 착용하는 바지예요. 주머니가 많이 달린 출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맥도날드로. 소니 카메라가 왔네요. 출장 갔다 오니까.
발송 내역을 확인하시고 무게 측정 저울을 택배 상품을 내리시고 서비스 카드를
네, 알겠습니다. 건대까지 부탁드릴게요.
여기가.
훌륭하겠지. 완전 비싸, 그렇게 비싼.
앞뒤로 다.
순창이잖아. 순창에서 여기까지 5시간 걸려. 아, 회사에는 4시 10분에 도착했어. 했는데 이제 한 30 앉아있다.
아니 그래도 11시에 출발했는데 4시에 도착한 것도 말이 된다? 진짜 달라, 진짜 달라.
그렇네.
그치?
최고시다.
아니, 그 엄마 맨날 너 오늘 몇 시에 들어와?
안 들어가.
아니 그럼 내가 또 일찍 들어가자 그래.
아니 그래도 계속 찾더라.